강북연세병원에서 어깨를 진료보고 있는 박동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오십견이라는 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십견이라는 병은 원래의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 혹은 동결견이라고 불리우는 질병입니다. 오십견이라는 별칭이 붙은 이유는 오십 대에 호발하기 때문에 그런 별칭이 붙은 것 뿐이지, 원래 오십견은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모든 연령층에서 나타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모든 관절은 관절 주머니에 둘러싸져 있는데 그 관절낭에 염증이 생겨서 점점 굳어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사실은 오십견은 원인 불명입니다. 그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어깨에 생기는 온갖 질환이 모두 오십견을 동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석회가 끼었든 혹은 힘줄이 파열됐든 혹은 너무 무리해서 힘줄 주변에 염증이 생겼든 이러한 모든 이유로 어깨에 통증이 발현되고, 그 이후에 그 통증을 피하기 위해서 어깨를 움직임을 최소화시키고 덜 쓴다면 관절이 점차 굳어가는 과정이 생깁니다. 멀쩡한 관절도 몇 달 동안 안 쓰게 되면 점점 굳어가는 과정이 생기는데, 어깨는 우리의 갖고 있는 모든 관절 중에 가장 넓은 범위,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범위를 가지기 때문에 그만큼 잘 굳기 쉽고 굳은 것이 잘 티가 나는 관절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어깨가 굳는 것, 즉 관절 범위의 감소, 원래 어깨 범위의 전방거상, 끝까지 백팔십 도 되는 게 정상이라 한다면은 오십견은 백팔십 도가 다 되지 못하고 한 중간까지 해서 멈추는 것, 관절 범위의 감소가 있다면 우리는 일단은 오십견을 동반한 어깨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팔을 못 드는 게 모두가 다 오십견이냐 라고 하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가장 크게 구분할 수 있는 오십견의 증상은 옆에서 누군가가 도와주면은 팔이 더 올라간다면 힘이 모자른 것이고, 누군가가 도와줘도 여기서 팔이 더 올라가지 않는다면 이것을 오십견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오십견의 증상은 대표적으로 어깨 관절 자체가 아닌 위팔의 통증, 이쪽 삼각근 부위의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으시고, 물건을 집으려고 손을 뻗거나 자동차 뒷좌석에서 뭔가를 찾을 때, 관절을 갑자기 움직일 때 자지러지는 통증 혹은 찌르는 듯한 통증이 유발된다면 그것 역시 오십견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환자분들은 낮에는 잘 모르다가 야간통을 호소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정확한 오십견을 진단을 받은 사람들의 경우는 자연치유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오십견의 어깨 굳음증은 운이 좋아서 관절 범위가 다시 증가하는 경우는 정말 간혹 있을 수 있으나 대부분은 그 굳음증이 제대로 재활치료를 하지 않으면 계속 유지되는데, 치료를 시작하는 시점으로 본다면은 평균적으로 관절의 범위가 회복되고 관절 통증이 감소되는 기간은 약 이에서 삼 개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치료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외래에서 통원 치료를 하면서 꾸준히 재활 운동 치료를 받는 것. 이거는 아까 말했던 삼 단계 중에 일 단계, 초기 단계에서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단계일 때는 어, 주치의가 관절 내부에 주사를 깊숙이 놓고 그 다음에 관절 늘리는 과정을 도와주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환자분들이 대부분 어깨 관절의 통증이 심해서 혼자서는 운동할 수 없는 경우인데요. 수압 팽창술 혹은 관절막 확장술이라고 불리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오십견의 말기 정도, 그런 분들은 대부분 어깨가 어깨 높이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환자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억지로 관절을 늘리려고 무리하게 시도하기보다는 내시경으로 관절을 들여다보면서 관절막의 굳은 부분, 염증이 있는 부분을 살살 직접 카메라로 보면서 늘려주고 나오는 관절막 유리술이라는 수술이 있습니다. 즉 내시경 수술입니다. 이 세 가지 치료는 주치의가 환자의 어깨 상태를 보고 관절 범위의 굳은 정도를 보고 결정하게 되며, 결국에는 이 모든 치료의 궁극적인 목표는 관절 범위의 정상화, 이것을 이루셔야 이 치료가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환자들이 많이 겪고 있는 오십견에 대해서 전반적인 개요, 원인, 증상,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